우리에게 천국의 열쇠가 주어졌어요. 우리가 열면 하나님 나라의 문이 열리는 것이고 우리가 닫으면 그 나라의 문도 닫히게 된다라고 놀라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게 무슨 뜻이냐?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천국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는 믿음의 고백을 세상에 전하지 않으면 천국이 닫힌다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권한과 함께 막중한 책임이 교회에게 찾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심지어 그곳이 마치 가이사랴 빌립보처럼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도 잊게 만들 정도로 세속적인 가치관과 세계관이 지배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당신이 내 인생의 최종 결정권자입니다 라고 고백하면 그 가치관이 여러분을 이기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축복입니다. 동시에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전하지 않으면 천국의 문을 닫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라 할지라도 그곳에서 믿음을 고백하고 주님의 은혜를 누리시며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천국의 문이 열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